친구들 한 주간 동안 잘 지냈지요? 아프거나 또 어려운 일 생긴 친구는 없나요? 전사님이 기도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우리 얼른 코로나 물러갈 때까지 기도하며 잘 참아 견디기를 바래요. 오늘도 우리 하나님 말씀 들으면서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준비 예쁘게 잘 하고 모여 앉아주세요. 자, 준비됐으면 전도사님이 하나님 말씀 시작해도 되겠지요? 자, 그럼 오늘 말씀 제목 우리 힘차게 한번 승리하면서 해볼까요? 자, 준비됐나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 한 번 더. 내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는 것. 아, 그래요. 잘했어요. 그럼 우리 요절 말씀도 한번 승리를 해볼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한 번 더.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 우리 119편 표현하기가 참 많이 어렵죠? 이렇게 손 펼치면서 한번 해봅시다. 다시 한번 할게요. 주의 말씀은 내 발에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사람들에게는요, 자기가 세상에서 가장 좋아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 꼭 하나씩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은 다 있지요? 그 우리 친구들은 내가 가장 좋아하고 귀하게 여기는 게 뭐예요? 자, 여기 어떤 사람 이야기를 하나 들려줄게요. 자, 여기 그림 한번 보세요. 우와! 이 사람은요, 이렇게 보물상자에다가 돈만 생기면 금을 잔뜩 싸서 모으고 너무너무 좋아서 낮에도 열어보고 우와, 내 금이야. 그리고 또 밤에도 열어보고 우와, 내 금이 많이 쌓였네. 이러면서 좋아한대요. 이 사람은 이 세상의 모든 것 중에 금을 제일로 좋아하는 거예요. 그런데요, 오늘 우리가 나눌 하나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자녀가 금보다도 세상 어떤 것보다도 더 사랑하고 귀하게 여겨야 할 것이 있다고 말씀하고 계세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자, 바로 이거예요. 어머, 이게 뭐지요? 맞아요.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성경책이지요. 그럼 하나님의 자녀는 왜 이 세상 어떠한 것보다도 이 성경책에 적혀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금보다, 세상의 다른 무엇보다도 가장 귀하게 여겨야 될까요? 자, 전사님이 그것을 가르쳐주고 우리 친구들이 이 말씀을 배우기 전하고 배우고 나서 생각이 어떻게 틀려졌는지, 내가 제일 좋아하는 것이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보기로 해요. 자, 그러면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이 성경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겨야 될까요? 그것은 이 세상 어떠한 것도 줄 수 없는 새 힘과 기쁨을 우리에게 주시기 때문이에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나눌 때 그 말씀에 보면은요, 이 말씀을 정말 정말 귀하게 여기고 사랑했던 사람은 하나님 말씀의 맛이 꿀보다 더 달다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꿀 먹어봤나요? 자, 전도사님이 여기 뭐 한 병을 가지고 왔어. 여기 글씨 보이나요, 친구들? 뭐라고 써있지요? 아, 꿀. 우와, 꿀 먹어봤나요, 우리 친구들? 꿀 맛이 어때요? 써요? 쉬어요? 짜요? 아니지요. 달아요. 그래요. 그리고 이 꿀을 먹으면 기분이 어때지나요? 에이, 알았어. 에이, 이게 왜 이렇게 나빠? 에이, 맛이 왜 이래? 그러나요? 꿀을 먹으면 눈들이 다 이만해져. 아, 달아. 아우, 이렇게 단 걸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지고 막 마음이 기뻐져요. 그리고 힘이 하나도 없던 사람이 꿀을 먹으면 힘이 나서 막 일도 열심히 할 수 있게 되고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꿀을 먹었을 때 달고 맛있고 기분도 좋아지고 힘이 나는 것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읽고 듣고 공부하고 그리고 나서 그 뜻을 깨달았을 때, 아, 그렇구나, 이제 알았어, 이렇게 깨닫게 될 때 꿀을 먹었을 때처럼 달콤하고 마음이 기뻐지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새 힘이 생겨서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 있게 되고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힘차게 달려갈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이 세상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말씀을 제일 사랑하고 좋아해야 되는 거예요. 또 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좋아하고 귀하게 여겨야 될까요? 또 하나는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앞에 깜깜할 때 길을 환하게 비춰주는 등불과 같고 빛과 같아서예요. 우리가 깜깜하고 어두운 길을 갈 때 어우, 깜깜해. 어떻게 가지? 그럴 때 누군가 어휴, 깜깜하죠? 자요, 여기 내가 등불이 있으니 자, 내가 앞에 갈게요. 이 등불만 바라보고 따라오세요. 그러면 안 넘어질 거예요. 그리고 깊은 웅덩이에 빠지지도 않고 돌에 걸려 넘어지지도 않을 거예요. 자, 따라오세요. 하고 등불을 비춰준다면 우리는 훨씬 더 길을 잘 갈 수 있겠지요? 그리고요, 어우, 이거 깜깜해. 전기도 나가고 오늘 같은 때 어우, 왜 이러지? 아, 그랬다가 조금 있다가 반짝 하고 전기불이 들어오거나 어디선가 환하게 비춰주는 자동차 불빛이라도 쫙 비춰주면 어때요? 우와, 환해졌다. 이제 보여, 보여. 이쪽 길이야, 이쪽. 골로 가면 거기 가면 넘어져. 하고 길을 잘 보고 편안하게 바른 길로, 안전한 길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이거와 같이 우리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알지 못할 때, 이게 죄 짓고 마귀가 좋아하는 길인지, 내 욕심을 따라가는 길인지, 아니면 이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인지 우리가 알지 못할 때가 있어요. 깜깜한 밤처럼. 그럴 때 하나님의 말씀은 아까 전도사님이 보여준 등불처럼 깜깜할 때 비춰주는 환한 빛처럼, 아, 그 길 아니야. 이쪽 길이야. 거기 마귀가 꼬이는 길이야. 아, 죄 길이야. 그쪽으로 가면 안 돼. 이쪽으로 따라오시오. 하나님 말씀대로만 가시오. 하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의 살아갈 길을 알려주시기 때문에 얼마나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은 귀한지 몰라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말씀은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그럴 때도 내가 어떻게 그것을 이겨야 될지 알려주시고 우리를 또 위로해 주시기도 하시고 힘을 주시고, 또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무엇을 결정해야 될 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알지 못하는 그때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빛을 환히 비춰주듯이, 등불을 비춰주듯이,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아, 알았어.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 하고 등불이 비춰주는 것 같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어서 그것들을 잘 해결해 나갈 수 있고 원수들도 이기고 나갈 수 있는 귀한 길로 걸어갈 수 있게 해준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겨야 될 것은요, 아까도 말했지만 등불이 되고 우리 가는 길에 빛이 되어주기도 하지만 지혜를 주시기 때문이에요. 그 지혜를 우리가 가지고 살아갈 때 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지혜를 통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보다도 더 지혜롭게, 우리를 날마다 공격하는 우리의 원수 마귀보다도 더 지혜롭게 해주시고, 어떤 어려운 일로 마귀가 어려움을 당하게 할지라도 그것을 이길 수 있는 귀하고 아름다운 지혜를 주셔서 우리는 잘 헤쳐나갈 수 있게 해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얼마나 귀하고 이 말씀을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지 우리는 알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이렇게 전도사님이 오늘 하나님 말씀 들려줬는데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금보다 세상 어떤 것보다 귀한 거예요. 금이나 돈이나 어떤 보물도 우리들을 죄에서 구원해 줄 수도 없어요. 그리고 금이 돈이 야야 이 나만 따라와. 그러면은 너 참 복된 어린이가 되는 거야. 아, 야야야, 금이 나를 따라와. 예, 금만 많으면 말이야. 너가 이 세상에서 가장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금을 많이 많이 모아. 아무리 그렇게 할지라도 금이나 돈이 이 세상에 어떤 다른 것이 우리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죄 짓지 않는 길로, 바르고 참된 길로 인도해 줄 수는 없어요. 내가 금도 많고 돈도 많고 집도 많고 차도 여러 대가 있고 그렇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죄만 짓고 계속 살아가다가 지옥의 멸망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내가 된다면 내가 가장 좋아하던 금이나 돈이나 또 차나 집이나 내가 유명한 박사님이 된 거나 이런 것이 무슨 소용이 있나요? 아무것도 아니겠지요? 그래요. 자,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왜 세상에서 가장 귀한 것인지를 알았다면 나는 앞으로 무엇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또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우리 친구들 한번 생각해봐요. 아까 전사님이 얘기했지요? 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깨달았다면 이제 오늘 들은 말씀을 깨달은 친구들은 가장 귀하게 여겨야 될 것이 변했을 거예요. 아까 나는 내 로봇 장난감이 제일 좋아. 나는 컴퓨터 게임하는 거. 난 아빠가 사준 이 닌텐도 게임기가 제일 좋아. 아, 이랬던 친구들도 또 나는 놀이동산 놀러가는 게 제일 좋아. 나는 내가 갖고 노는 이 예쁜 인형이 제일 좋아. 나는 이 로봇 장난감이 제일 좋아. 아, 그랬던 친구들도 이제 바뀌었나요? 내가 가장 좋아하고 귀하게 생각하는 것이 무엇으로 바뀌었나요? 아, 그래요. 하나님 말씀이라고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은 내가 제일 좋아했던 어떤 장난감이나 어떤 책이나 또 게임기나 이런 것보다도 하나님 말씀을 가장 사랑하고 귀하게 여길 거지요? 그래요. 그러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기고 사랑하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자, 우리 여기 글을 한번 먼저 읽으면서 생각해 볼게요. 자, 뭐가 나올까?
어떻게 하는 거지? 그 방법 중에 하나예요. 큰 소리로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꿀송이보다 더 단 말씀을 매일매일 암송해요. 암송 뭐야? 외우는 거야. 이 말씀을 왜 외워야 될까? 여기 보니까 성경 말씀에 하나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요, 이 말씀을 종일 입으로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중얼중얼중얼중얼 작은 소리로 이렇게 읊으면서 소리내서 이렇게 말하면서 다닌대요. 왜요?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앞에 두고 나의 길을 인도해 주시는 하나님 말씀만 따라 살기 위해서예요. 가만 있어봐. 이거 내가 지금 금방 외웠는데, 어휴, 아니야, 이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아니야. 아야, 안 해야지 하고 죄 짓는 길을 가지 않고 발을 딱 멈추는 것이에요. 안 돼, 그 길로 안 가 하고 멈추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사람은요, 종일 하나님의 말씀을 외워서 기억하고 입으로도 중얼중얼중얼중얼 이렇게 하고 다닌대요. 죄의 길로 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살기 위해서요. 자, 그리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사람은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하는 걸까요? 눈으로? 그래요. 입으로도 중얼중얼중얼 거리고 다닐 뿐만 아니라, 외우고 다닐 뿐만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매일매일 읽어요. 밥을 매일매일 먹듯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서 먹어요. 또 하나님의 말씀을 써서 먹어요. 또 들어서 먹어요. 열심히 열심히 이게 무슨 뜻일까? 기도하며 연구하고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하면서 먹어요. 이렇게 이 말씀을 잊지 않고 하나님이 앞에서 빛을 비춰주시고 등불을 비춰주시는 그 길을 따라서 죄 짓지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귀하게 여기고 매일매일 먹고 외우고 쓰고 공부하고 또 중얼중얼 입으로도 말하고 그렇게 귀하게 간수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순종하며 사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는 방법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귀한 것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살아가야 하는 방법인 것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귀하게 여겨야 된다고 이야기했는데 여기 친구들 모습을 한번 볼까요? 와, 여기 하나님 말씀을 정말 사랑하는 친구들의 모습이 나왔네. 이 친구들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요. 하나님 말씀을 열심히 읽지요. 자, 그 다음에 또 그림 하나 또 보여줄게요. 우와, 친구들 여기 뭐가 있어요? 우와, 달달한 맛을 내는 여러 가지 먹을 것이 있네. 첫 번째 있는 거 뭐라고 써있지? 설탕. 그 다음에 꿀. 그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좋아서 먹는 초콜릿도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다 먹으면 기분도 좋아지고 달달한 것들이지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이 이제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친구들이 정말 멋진 대답을 할까요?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가장 내가 사랑하고 귀하게 여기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을 배운 친구들의 대답은 어떻게 바뀌었을까요? 자, 나는 집에서 큰 소리로 대답하고 손들어요. 나는 달달한 설탕이 제일 맛있고 좋아요. 나는 꿀이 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고 좋아요. 나는 초콜릿이 제일 맛있고 좋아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이 제일 달고 맛있고 좋아요. 우리 친구들은 몇 번째에 손을 들었나요? 어디? 설탕? 아니면 꿀? 아니면 초콜릿? 아니면 하나님 말씀? 우와! 전사님은 지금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 말씀이요! 이렇게 소리 지르는 소리가 다 들려요. 우와! 그래요. 정말 하나님 말씀이 먹었을 때 이렇게 입에 단맛을 느끼게 한다는 게 아니라 꿀을 먹었을 때처럼 우리의 눈을 탁 뜨게 해주고 기분 좋게 해주고 힘이 나게 해주고 아주 꿀 먹었을 때 같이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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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이 기뻐지게 하고 힘이 나게 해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꿀을 먹었을 때와 하나님 말씀을 먹었을 때 그 느낌과 기쁨과 그 기분이 힘을 나게 해준다는 것이 너무 닮았다는 이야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친구들 다 네 번째 하나님 말씀이요 그리고 외친 친구들은 이제부터 어떻게 하기로 결심하나요? 마지막으로 여기 한번 볼까요? 자, 이건 뭐예요? 그래, 우리들은 매일매일 밥을 먹고 살아서 몸도 튼튼하고 또 키도 쑥쑥쑥 자라야 되지만 밥만 먹지 말고 이제부터는 꿀보다 더 달고 맛있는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기쁘게 하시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알지 못할 때 등불이나 빛처럼 우리의 갈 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은 이 길이야. 이쪽만 따라와. 이 말씀대로만 순종해 하고 앞길을 비춰주시는 그 멋진 말씀. 선생님보다도 나쁜 우리를 죄로 꼬이게 하는 나쁜 원수보다도 더 지혜롭게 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살아갈 수 있는 멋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매일매일 먹기로 해요. 그렇게 될 때 마귀도 우리에게 꼼짝없이 지고 어렵고 힘든 일을 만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힘을 주시고 어떻게 이것을 헤쳐나가야 될지 방법을 알려주시고 우리를 때때로는 위로도 해주시고 꿀을 먹었을 때처럼 마음이 기뻐지고 새로워지고 새 힘을 주시는 것이에요. 우리 친구들, 자, 꿀보다도 더 달고 맛있고 우리에게 새 힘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는 이 하나님 말씀을 우리 매일매일 읽고 듣고 공부하고 외우고 써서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먹는 친구들이 다 되기로 해요. 아, 결심했지요? 주먹 다 쥐고. 자, 주먹 쥐었어요. 자, 나는 이 세상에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좋아하고 가장 귀하게 여겨요. 나는 이 말씀을 매일매일 읽고 듣고 쓰고 외우고 생각하고 공부하며 이 말씀 등불, 이 말씀의 빛만 따라 살기로 결심해요. 성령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자, 다 했나요 우리 친구들? 그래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전도사님이랑 아까 외웠던 하나님 말씀 그 요절 있지요? 그거 한 번만 같이 손유희로 외우고 그리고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자, 준비됐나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119편 105절 말씀. 아멘. 자, 예쁜 손 눈 감고 기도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해요. 사람들마다 자기가 가장 귀하게 여기고 가장 좋아하는 것들이 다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귀하고 또 가장 좋아하는 것이 되어요. 이 말씀은 듣고 읽고 또 외우고 쓰고 공부할 때 깨닫게 해주셔서 꿀을 먹었을 때처럼 기쁨을 주시고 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났을 때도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주셔서 모든 것을 다 이길 수 있는 아주 아주 아름답고 능력 있는 말씀이 되어주세요. 원수보다도 또 우리를 가르치는 어떤 선생님보다도 더 지혜로운 귀한 지혜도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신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어요. 힘들고 어려울 때 새 힘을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로 죄를 미워하고 죄와 싸워 이기고 힘차게 달려갈 수 있는 귀한 능력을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매일매일 먹고 이 말씀을 늘 생각하며 가지고 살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